저희들이 성경을 참 열심히 읽지만 성경을 읽는 방식을 가끔은 문학 작품을 읽듯이 읽는 것도 우리에게 굉장히 유익하다는 것을 여러분이 한번 기억해 주기를 희망합니다. 왜냐하면 두 도시 이야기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찰스 디킨스가 쓴 소설인데 그 소설 앞부분에 보면 흥미로운 대목이 나옵니다. 마차에서 포도주 통이 깨져가지고 가난에 젖은 사람들이 허겁지겁 그 포도주를 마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냥 뭐 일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가벼운 일 같지만 그 이야기 작품 속에서 들어가면 그게 앞으로 전개될 흥미진진한 일에 대한 복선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는 것에 대한 암시를 작가는 그 포도주 통이 깨지는 것으로 보여줍니다. 이런 비슷한 예가 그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에도 등장합니다. 노인과 바다에 보면 그 노인이 84일간 낚시를 나갔다가 빈손으로 돌아오죠. 그런데도 그 노인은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참 흥미로운 것은 그 노인이 빈손으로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사자꿈을 꾼다는 사실입니다. 작품에 보면 세 번 사자꿈을 꾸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어부가 겪고 있는 현실과 비교하면 사자꿈은 좀 특이합니다. 현실은 모든 것이 좌절되고 희망이 하나도 없어 보이지만 그 없는 가운데도 그 어부는 사자의 꿈을 꾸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그 미래의 놀라운 세계에 대한 암시를 작가는 사자 꿈을 하나로 그 어부의 삶이 얼마나 값지고 훌륭한 것인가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읽듯이 우리가 소설을 읽는 것처럼 우리가 성경을 읽게 되면 하나님이 저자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역사라는 것을 얼마나 멋지게 만들어 가시는지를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그 암시가 지금 우리에게는 사자꿈처럼 펼쳐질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그런 경험을 한번 꼭 해주시기를 소망합니다.